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의 교육청 국정감사가 오늘 경남교육청에서 진행됩니다. 거창교도소 유치 문제가 최대 쟁점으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정가브리핑 이준석 기자입니다.
경남교육청 국정감사에서는 초등학생 자녀 등교 거부 사태를 불러온 거창교도소 유치 문제와 관련해 교육부와 법무부, 거창군의 책임 소재 등을 놓고 공방이 예상됩니다. 지난 사월 진주 외국어고 기숙사 폭행 사망 사건을 비롯한 학교 폭력 문제와 박종훈 교육감의 혁신학교도 주요 이슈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교육청 국정감사에는 신성범, 안홍준, 박대출 의원 등 경남 출신들이 대거 참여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감사원이 최근 오 년간 적발한 도내 자치단체의 부적정 업무 처리 건수가 삼백사십구 건으로 전국에서 네 번째로 많은 것으로 국정감사에서 드러났습니다. 특히 잘못한 업무를 바로 잡아라는 감사원의 처분을 이행하지 않은 비율은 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이 위였습니다. 감사원의 권위가 없는 건지 도내 자치단체의 기강이 해이해진 건지 따져볼 일입니다. 중앙정부와 시도교육청이 지리한 공방을 벌이고 있는 어린이집 보육료 문제를 풀 길은 국비 지원 확대밖에는 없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교육청 재정의 한계가 분명하기 때문이지만 정부는 국비 지원 불가 입장을 거듭 밝히고 있습니다. 보육료 공방이 대책 없이 길어질 경우 학부모들과 어린이집의 집단 반발을 불러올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